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신앙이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어떻게 이어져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십 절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이 장 십 절. 이 구절은 여호수아 세대 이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등장한 비극적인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이제 이 말씀을 세 가지 관점으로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째, 신앙은 다음 세대에 전수되어야 합니다. 신앙은 개인의 고백에서 멈추지 않고 자녀와 후대에게 흘러가야 할 유산입니다. 여호수아 세대는 하나님을 경험했지만 그 체험과 말씀을 다음 세대에 명확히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은 말로만 아니라 삶의 본을 통해 자연스럽게 전수되어야 합니다. 둘째, 다음 세대는 알지 못하면 떠나갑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무지에서 끝나지 않고 곧 하나님과의 단절과 우상숭배로 이어졌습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믿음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식이 아닌 관계로 하나님을 알게 해야 합니다. 셋째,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믿음의 계승은 내일이나 미래의 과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내 자녀, 동료, 후배, 교회의 청년들에게 믿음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지금 전하지 않으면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사기 이 장 십 절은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지 못할 때 일어나는 영적 단절의 심각성을 경고하고 지금 우리의 믿음이 누군가에게 유산이 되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면 어떨까요? 먼저 내 삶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했는지 짧게 정리해보세요. 그리고 자녀, 동료, 후배 중 한 사람을 떠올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직접 이야기해보세요. 또한 짧은 기도나 성경 구절을 전하며 신앙의 씨앗을 심는 하루가 되어보세요. 하나님, 제 삶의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며 기도해보세요. 마무리합니다. 사사기 이 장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자연히 전해지지 않는다. 의도적으로 심고, 전하고, 가르쳐야 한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다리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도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 계승 이야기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십니다. 감사합니다.